안녕하세요.
자, 안녕하십니까.
네. <laughs>
야외에서.
야외에서 오늘은 좀 낮에, 저녁이 아닌 낮에.
<laughs> 예. 예.
예. 날씨가 더 좋아졌네요. <laughs> 자, 오늘은 어떤 차 또 나가시나요?
예.
<laughs>
<laughs> 자, 오늘은 여기 이렇게 사륜구동, 예, 이렇게 오산에서 이제 의뢰 주셔서 사륜구동인데 이제 이동식 이제 업무용으로 이렇게 요게 딱 이제 표본이라고 보면 돼요.
사륜이네. 사륜.
이동식 업무용.
이동식 업무차.
예, 예, 예.
테이블 딱 있고.
예.
야, 진짜 이동식 업무차네.
예, 업무를 볼 수 있는 테이블 있고, 또 이제 업무에 이제 회의를 할 수 있는 이제 모니터.
볼 수 있게끔. 몇 명 앉을 수 있고요, 여기요? 여기 딱.
여기서 앉으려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 한 6분 정도는, 예, 이렇게 해서 뭐 회의도 하고, 예, 또 이런 구조가 또 뭐 캠핑카도 되고, 업무용으로도 쓰고, 예, 예, 예.
6명. 회의하고, 상담도 하고, 캠핑카도 되고, 업무용도 되고.
그러니까는 이제 허가 내기 나름이에요. 근데 이제 구조가 이제 여기 통로형인 구조도 있고, 예, 뭐 여러 가지 이렇게 해갖고 쓰는데, 요 차는 이제 이동식 업무용으로, 네, 업무용으로 이제 허가를 낸 겁니다.
아, 그렇죠? 네. 이동식 업무용으로. 테이블이 있어야 되니까 이동식 업무차는.
예, 이렇게 이제 대형 테이블 이제 들어가서, 여기 이제, 이렇게 이제 수납도 이렇게 하고, 요트 바닥에, 예, 이제 뭐 시트 이렇게 놓고,
짱이네요. 수납 간단하게. 여기는 5인승이네요. 그러니까 앞에 1열 3인승, 2열 단독.
그죠. 이제 앞에 이제 세 자리가 제공되니까 뭐 의미는 없지만 그래도 이제 그 법적인 거상, 예, 이제 앞에 이제 세 자리 3인이 이제 되고, 뒤에도 이제 3인으로 할 수 있는데 요거 이제 탈거를 해서, 예, 가운데 이제 뭐 냉장고라든가 이제 뭐 이런 것도 비치를 할 수 있게 이제 커팅을 해서 이렇게 단독 단독으로 이렇게 만들어 드린 겁니다.
예. 세 자리 3인. 탈거한 거죠? 네.
네. 그래서 5인승 이동식 업무용 차로.
간단, 업무용 차.
예, 예, 예.
이제 업무 볼 수 있는 여기다 다 노트북 연결해서 이렇게 다 보여주고, 예, 예, 핸드폰도 연결하고.
그죠. 요즘에는 또 이렇게 핸드폰으로 무선으로도 이제, 예, 스마트다 보니까, 예, 미러링이 이제 내장돼 있어서 이렇게 이제 또 전송도 시키고, 무제한이면은 아주 좋아요.
그렇죠. 딱,
시스템 자체가.
짱이겠네.
예, 예.
네.
뭐 영화도 볼 수 있고, 예, 이렇게 해서,
선반도 이렇게 딱 해놓고,
선반도 있고, 이제 전체적인 이제 분위기는 이제 이렇게 이제 회색 베이스에 이제 블랙 포인트.
또 틀리네요.
예.
이렇게 커튼을 딱 쳐놓고 문 닫아놓으면 아늑하네, 아늑.
틀린가요? 그러니까. <laughs> 예, 이렇게 해서 이제 뭐 요트 바닥하고, 뭐 이렇게 그냥 기본 베이스에 천장 이런 거 안 건드리고 그냥 깔끔하게.
더 받아. 이제 깔끔하네.
예, 네네네.
순정틱하게.
이렇게 해서, 예, 이렇게 해서 여기 이제 뭐 이렇게 수납도 넣을 수 있고, 이렇게 이제 서로 앉아서, 이렇게 앉아서 뭐 이렇게 뭐 회의도 할 수 있고, 캠핑카로 허가 맡으면은 이런 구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기서 이제 뭐 식사도 할 수 있고, 술도 한 잔 마실 수 있고, 네, 이렇게 해서 기본 이렇게 이제 뭐 내장재 이렇게 이제 회색 톤에다가, 이렇게 이제 이동식 업무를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딱 그 가구라든가 모니터 뭐 이런 게 이제 딱 세팅이 되면은,
순정 같다 진짜. 업무 보고. 그렇죠. 쓸 수 있고. <laughs> 그래요. 네. 그럼 요거는 전시차를 사륜을 있는 걸 사신 건가요? 아니면
아니, 이분이 이제 차는 이제 가지고, 예, 가져오셔서, 예, 우리가 이제 뭐 전시차만 파는 게 아니라, 예, 일반적이게 이제 소풍에 이제 의뢰 주시는 분도 많기 때문에, 예, 이렇게 해서 이제 이동식 업무용으로 이제 세팅된 모습을, 예, 이렇게 저희가 리뷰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가져오셨고, 아, 사륜을. 아, 그렇죠. 아, 예, 아우, 좋네요.
좋나요?
거의 순정 같아요. 딱 보니까.
아, 그래요?
순정, 이게 천장이라든지 이런 사이드가 안에 사출이 이게 그레이잖아요. 그레이 톤.
맞아요. 예.
그레이 톤의 검은 부재 테두리 포인트. 그리고 이제 그 요트 바닥까지
예, 뭐 저희도 뭐 이렇게 화려하진 않지만 이렇게 딱 맞아 떨어지는, 예.
심플하면서 딱 있을 건 다 있고.
그런 식의 이제 작업을 저희 쪽에서 이제 추구를 하니까 또 이제 저희 쪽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이렇게 오셔서, 예, 또 이동식 업무용이면 업무용, 캠핑카면 캠핑카, 예, 이렇게 해가지고.
네. 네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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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식 업무차는 개별 서비스 안 내요.
이동식 업무용 차는 개별 소비세가 없어요. 예, 그냥 그 여기 안에 튜닝한 거에 대해서 뭐 한 2% 정도, 예, 그 정도만 내면은, 예, 이렇게 해가지고 뭐 합법적으로 이렇게 세팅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아, 아, 그러면은 또 차를 또 있는 분들 가져오시면은 또 바로 또 원하는 옵션에 맞춰서 또 해드리고, 또 오셔서 마음에 드는 차가 있으면 전시차도 구매하시고, 예, 또 찾아도 주시고, 예, 계속, 예, 또 많이 또,
네, 네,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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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laughs> 여러 가지 다양하게, 예, 업무를 보고 있습니다. 예. 혹시나 이제 뭐 이동식 사무실을 생각하고 계신 분들은 또 이 영상을 이제 보시고, 예, 해서 이제 궁금하신 거 있거나 문의하실 게 있으시면은, 예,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저희가 친절한 상담으로 이렇게 안내를 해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오산 고객분 이거 보시겠네. 전화 오시겠네.
네, 이제 보면은 이제, 아, 내 차가 내 다 끝났구나.
바로 전화 오겠네.
<laughs> 예, 이제 다음 주 이렇게 하고 출고해드려야죠.
<laughs> 숨길 수가 없네.
네.
예. 그래, 하여튼 또 고생하셨고, 낮에 보니까 좀 화란이 더 좋네요.
네. 아, 예, 예, 낮에 이렇게, 예, 낮에 이렇게 보면은 이제 쭉 이렇게 있고요.
밤에는 또 밤에 보는 나름의 또 그런 또 운치도 있고 쭉 있네.
이렇게 작업차들도 있고, 예.
아, 차가 계속 있네. 차가 계속 있어.
열심히 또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사장님.
<laughs>
저기 또 뵐 거니까 또 좋은 또 제품, 또 옵션, 또 좋은 또 소식 전해 줄 것을 기대하면서, 예, 오늘은 이만 하는데 뭐 특별히 할 말 있으면 해주시고 마무리 짓죠.
네. 그래요. 예, 또 뭐, 예, 이제 저희는 이제 다음 영상에서 또 이렇게 좋은 모습으로 또 찾아뵙는 걸로 해갖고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사장님.
네, 들어가십시오.
네, 네, 네.
네.